거의 대부분의 여성들이 알지 못하는 속궁합을 급격하게 떨어뜨리는 행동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은 시작의 수동성이고 남자가 잠자리를 가지자고 해야만 여자가 그것에 응하는 구도만을 고집하는 것이며, 그것은 마치 두 친구가 있는데 항상 한쪽만 먼저 연락하고 다른 한쪽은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을 때 어느 순간 항상 먼저 연락하던 친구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자신만 친구라고 생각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며, 항상 먼저 연락하던 친구가 연락을 안 하면 바로 친구 사이가 끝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마찬가지로 남녀가 잠자리를 가지는 맨 처음이나 연애 초반에 남자가 적극적으로 잠자리를 가지려는 시도를 하고 잠자리를 가질 수 있는 분위기나 상황을 주도적으로 만들어서 잠자리를 가지는 것까지는 대부분의 남자가 자연스럽게 생각하지만, 연애가 안정기에 접어들어서도 부끄럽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쉬운 여자, 헤픈 여자, 이상한 여자로 보이기 싫다 등의 이유로 남자가 잠자리를 하자고 해야만 수동적으로 잠자리를 가지는 태도를 여성이 반복적으로 보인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남자 자신만 속궁합이 잘 맞는다고 오해하거나 여자는 속궁합이 안 맞는다고 오해할 때가 많고, 그러한 느낌이 들던 와중에 여러가지 변수로 인해 오해와 갈등까지 생긴다면 남녀 사이가 멀어지게 되고 헤어지기까지 합니다. 둘. 많은 여성들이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서도 어렸을 때 하던 연애 방식대로 잠자리를 지나치게 미룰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영화를 개봉하는데 개봉 날짜를 차일피일 미루면서 기대치를 높이다가 막상 개봉을 했을 때 평범해서 실망하게 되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남자가 어렸을 때는 잠자리 경험이 적기 때문에 여자와 잠자리를 가지고 나서도 속궁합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보다는 잠자리를 하는 것 자체에만 집착할 때가 많고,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사원처럼 몸도 마음도 에너지와 열정이 넘쳐서 무작정 돌진하기 때문에 여자가 잠자리를 지나치게 미루더라도 남자가 쉽게 멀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나이가 들고 연애 경험이 충분히 쌓여 있음에도 여성이 잠자리를 지나치게 미룰 때는 남자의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쉽게 피로감을 느껴서 멀어질 때가 많으며, 설령 그 피로감을 참아내고 잠자리를 가지더라도 쌓여버린 피로감으로 인해 이미 속궁합이 안 맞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며 높아진 기대치로 인해 잠자리에 대한 실망감이 생겨서 잘 맞을 수 있었던 속궁합조차 안 맞게 될 때가 많습니다.
셋. 진짜 많은 여성들이 여자 자신도 모르게 속궁합을 망치는 방법 중 하나가 지나치게 진지한 태도입니다. 마치 종교활동의 거룩한 분위기처럼 지나치게 진지한 태도로 잠자리를 하려고 하며 진지한 분위기가 아니면 남자가 여자 자신을 무시하거나 쉬운 여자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러한 여성의 태도는 초상집 같은 분위기로 느껴질 때가 많고 정작 남자가 원하는 분위기는 돌잔치처럼 유쾌하고 신나며 조금 유치하더라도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다른 예를 들자면 대부분의 사람은 어렸을 때 학교를 다니면서 다양한 종류의 선생님의 수업을 들어보았고 똑같은 과목이라도 어떤 선생님은 진지하다 못해 지루해서 수업을 시작하자마자 교실에 수면제를 뿌리듯이 학생들을 졸음이 오게 만들며 어떤 선생님은 유쾌하고 즐거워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업을 듣게 되는 것과 같이 남녀 사이의 잠자리 속궁합은 서로를 존중하되 유쾌하고 즐거울수록 잘 맞게 됩니다. 수업을 하는 선생님의 입장과 수업을 듣는 학생의 입장이 다른 것처럼 남녀는 잠자리 속궁합에 대한 관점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수업을 잘하는 선생님이 학생의 입장에서 눈높이를 맞춰 즐거운 분위기로 수업을 할 때 최고의 수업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남녀 사이의 잠자리도 서로의 눈높이에 맞춰 즐거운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할 때 최고의 속궁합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